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남TV 우동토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4.15 총선에서 하남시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신 최종윤 당선자를 모시고 공약 이행과 앞으로의 포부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윤 당선자께서 나와 계십니다. 우선 제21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인터뷰에 앞서 본인 소개를 잠시 해주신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 하남 시민들께서 가분한 사랑을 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 기대와 그 여망에 부응해서 일 잘하는 국회의원으로 우리 하남 시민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430여 년 전에 우리 입향조가 하남에 와가지고 터전을 잡은 이래로 오래된 우리 하남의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 80년대에 전두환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 민주화운동에 투신해서 학생운동, 사회운동을 거쳐서 당시에 6월항쟁을 통해서 직선제를 이끌어냈는데 지금 정계에 진출했던 많은 분들과 함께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98년도에 우리 고건 서울시장 선거 캠프에 참여하면서 현실 정치에 발을 들여놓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 서울시 정무비서관으로 처음으로 정치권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 이후에 신계륜 국회의원 보좌관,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후보 정무특보를 거쳐서 서울시 정무수석, 그리고 하남시 지역위원장을 맡으면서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임하게 됐고, 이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서 하남시민께 열심히 봉사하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기대에 부응해서 열심히 일하는 국회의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제 4월 4.15 총선에서 내세우신 공약들 중에서 GTX-D 노선과 국제 마이스 복합단지, 하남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 그다음에 응급의료센터, 이게 주된 공약으로 이제 그 공약을 내세우셨는데요. 그 중에 이제 우선 먼저 GTX-D 노선 추진과 관련해서 현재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하남시가 지금 도시로 승격된 지 30년이 지났습니다. 그 당시 인구가 10만에서 시작해서 지금 이제 근 28만여 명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 인프라가 굉장히 취약해서 교통의 사각지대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이 교통 인프라를 제대로 구축하지 않으면 우리 하남시가 더 성장하는 데 굉장히 애로점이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 우리가 지하철 5호선이 올해 개통될 거고요. 그 다음에 9호선 연장선이 내년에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신도시가 되면 3호선 연장을 통해서 다시 그 지하철이 한 개 노선이 더 오게 됩니다. 여기에 위례 신사선이 이미 사업자가 이제 선정이 돼서 진행하는데 별 차질이 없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광역급행철도인 GTX 노선을 좀 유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GTX A, B, C 노선은 이미 선정이 돼서 추진 과정을 겪고 있고요. 다만 이제 공백 GTX 광역급행철도 공백 지역이 있어서 이 공백 지역의 GTX의 새로운 노선을 구축하겠다는 것이 현재 지금 국토부의 생각입니다. 그 생각 속에 가장 중요한 거는 김포에서 하남, 하남에서 김포를 잇는 동서 구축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GTX-D 노선을 하남시에 반드시 유치해서 첫 번째 김포 하남으로 GTX-D 노선을 하게 되면 그 이게 부가적인 여러 가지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GTX-D가 지금 현재 내년에 21년도에 국가철도망 계획을 발표하는 과정에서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제가 대도시 광역교통위원장을 지난주에 만나서 이것에 대한 건의사항을 이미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후에 구체적으로 광역교통망 구상이 진행될 때 더 협의를 신속하고 그다음에 긴밀하게 해서 하남 김포 노선을 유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지난 2월에 이제 경기도하고 이제 김포, 하남, 부천 등이 이제 협약을 이제 체결을 했습니다. 노선을 추진하겠다고. 지금 노선 경쟁을 가지고 지자체별로 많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제4차 내년도에 이루어지는 제4차 국가철도 구축 계획에 반영될 확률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은 굉장히 높아요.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50%는 상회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공개적인 건 아니지만 이미 이 김포 하남 라인을 사전에 검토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경유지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어떤 라인업을 형성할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이지 않겠지만 어쨌든 하남 김포 노선이 채택될 가능성은 굉장히 높고요. 가능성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제 끊임없이 협의와 노력을 통해서 유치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국회의원이 이제 뭐 임기가 시작이 되시면 가장 역점적으로 이제 먼저 이제 하실 계획이 이제 GTX-D 노선 같으신데, 사실 국회 원내에 들어가시게 되면 그 의원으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원으로서 이것을 유치하느냐 마느냐, 거기에 이제 어떤 역할을 좀 하실 수 있는지 좀 설명 좀.
예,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게 국토부 산하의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에서 그 광역교통망 그리고 국가 철도 계획과 관련된 결정을 하기 때문에 가장 긴밀하게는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와 긴밀히 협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GTX-D의 하남 김포 노선의 필요성과 절박함을 잘 제가 설명을 드려야 하겠고요. 저는 우리 하남시뿐이 아니라 김포와 김포 당선자분들과 같이 협의를 통해서 일정 정도의 협의 틀을 좀 구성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광위, 김포시, 그다음에 하남시, 그다음에 여기에 관계된 주변 관계자분들 같이 해서 정기적으로 협의가 가능할 수 있는 틀을 만들고 그 틀 속에서 이 노선이 유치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질문 좀 드려보겠습니다. GTX-D 노선도 중요하지만 이제 당선자께서 가장 뭐랄까 심혈을 기울인 공약이 이제 국제 마이스 복합단지로 보이는데요. 그 공약을 내세우신 뭐 특별한 이유가 좀 있으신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 속의 위치와 지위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를 통해서 더더욱 대한민국의 위상이 세계적으로는 이 위기 속에서 더 위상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국제화의 수준과 품격을 높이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이스단지라는 것이 뭐냐면 국제회의, 컨벤션, 그 다음에 여기에 부과되는 뭐 관광이라든지 레저, 그리고 업무복합, 비즈니스가 다 통합적으로 연결된 이 개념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제 우리 국가 예상에 맞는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소규모 마이스 단지가 아니라 복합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는 마이스 단지가 굉장히 필요해졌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마이스 필요성뿐이 아니라 마이스 단지가 들어서게 되려면 거기에 접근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인프라라든지 주변 풍광과 관련된 문제도 있어서 가장 적합한 장소가 어딘지 굉장히 중요해졌다. 그래서 우리가 인천국제공항과 그리 멀지 않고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주변 경치도 굉장히 좋은 우리 하남의 미사 원섬이 그 적합지로서 적당하지 않겠나 싶어서 이 문제를 열심히 노력해서 한번 미사 원섬에 유치해보는 걸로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그 미사섬이 이제 예전에도 많은 그 뭐 선거에 출마하셨던 분들이 그 뭐 공약들을 많이 내세우셨는데 이번엔 좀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 일단 예산이 이제 가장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하남시가 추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결국 이제 국책 사업으로 가야 될 부분인데 예산 정도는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저희가 이제 구체적으로 이 도시 계획이나 추진 설계 과정 자체를 다 이제 구체화시킨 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이러이러한, 예를 들면 국제회의 전시장, 레저, 문화공간, 뭐 비즈니스 센터 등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복합적으로 만들겠다는 생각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게 당연히 뭐 하남시가만 추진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고 이제 국책사업으로 추진이 돼야 되고, 대체적으로 재정 규모도 타도시에서 진행했던 1조 안팎의 이제 마이스 단지를 얘기했는데, 그는 어떻게 보면 이제 소극적 의미의 마이스 단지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복합 단지로서의 마이스 단지가 조성이 되려면 최소 10조 원 이상의 재정 투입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예산 투입을 국가 재정으로 다 할 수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에 준하는 전문적인 기술이라든지 노하우를 가져온다는 측면에서도 외자 유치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식도 외자 유치, 국가재정 투입, 그리고 국가에서 심의를 통해 가지고 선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되면 대충 10조에서 많게는 15조 정도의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가 예산과 그 다음에 외자 유치, 그 다음에 방식도 주민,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 주민도 같이 사업의 이익을 공유할 수 있는 국민 참여 방식으로 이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이제 뭐 조만간 5월 뭐 말 5월 30일인가요? 그때는 이제 원으로 이제 진입을 하시는데 국회의원으로서 그 만약에 지금 이거를 추진을 하신다면 어느 시점까지 뭐 쉽게 얘기하면 용역을 하시고 어느 시점부터는 뭘 하고 이런 그 어떤 큰 구상은 갖고 계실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게 저희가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타도시에서도 이거 추진하다가 계속 좌절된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추진 주체를 정확하고 그 다음에 그 동력 있게 꾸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좌절된 경험도 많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서 좀 추진되지 않은 측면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것을 추진할 수 있는 주체를 잘 꾸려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컨벤션 부로를 구성을 해서 여기서 전문성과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사업 전망, 경로 이런 것들을 추진할 생각이고, 이 컨벤션 부로를 컨트롤 타워로 이용할 컨트롤 타워의 역할을 하게 되고, 여기서 대략적인 내용이 정리가 되면 경기도 하남시 함께 해서 이제 연구 용역을 줄 생각입니다. 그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추진단을 구성하고, 그 추진단을 구성을 해서 국가에서 심의를 통해서 사업 선정이 되게 되면 그 대체적으로 기간은 사업으로 선정된 것으로부터 한 7년여 정도면 대체적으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리게 생겼네요. 일단은 뭐 이번 임기에서는 어렵다고 보셔야 되겠네요.
아니, 이제 기본 출발을 요번에 만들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음, 음,
사실 뭐 이후에 계속 사업이라는 거는 뭐 결정되고 추진되고 시작이 되면 그건 뭐 계속 갈 수 있기 때문에 시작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이제 다음 질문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미군 공여지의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 사실 좀 생소한 단어고 일반 시민들은 이게 도대체 뭔가 하는 궁금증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지금까지 사실 미군 공여지를 가지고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한 번도 지금 뭐 사실 성공을 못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 이게 그 당선자께서 생각하시는 부분이 어느 거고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이제 미군 공여지와 관련된 정치권이라든지 아니면 선출직에 출마했던 분들이 약속한 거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굉장히 피로도가 높아졌어요. 기존에 이제 보면 공여지에 제일 많이 했던 게 이제 대학 유치였는데, 법적인 문제도 있고, 실질적으로 이해 당사자 간의 충분한 협의와 이해관계 조절이 안 돼서 좌절된 경우가 많아서, 그리고 이제 시민들 설문 요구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지금 대체적으로는 대기업을 유치해서 자직도시로서의 기반을 처음으로 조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이 단순히 그러면 대기업만을 유치하는 게 중요한 것이냐. 그 대기업이 일로 올 수 있는 기본 조건과 기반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기는 물론 여러 가지 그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이해와 관련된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기업이 오고 싶어하는 기본적 인프라를 구성해 주는 겁니다. 그 대통령께서 지금 3주년 할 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전 세계 경제적 구조 패러다임이 바뀐다. 그 중에서 비대면, 이 언택트 시대가 이제 도래했습니다. 이 비대면 사업을 육성해서 거기에 4차 산업과 동시에 비대면 사업의 육성을 통해 가지고 세계적인 위치와 경제적 위치를 다시 한번 제고하겠다. 그 중에 하나 대통령께서 이제 기자회견에서 말씀하셨던 문제가 데이터 사업입니다. 디지털의 세계화 속에서 우리 갈 것인가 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모아서 축적하고 공유하는 이 과정들을 빨리 그리고 잘 집적해서 구축하지 만들겠다. 그래서 우리도 하남시도 저는 더 잘 됐다고 생각하는, 대통령 그 기자회견을 보면서도 더 잘 됐다고 생각하는 게 그런 가장 적합지로서 수도권에서 하남이 굉장히 적합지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가 이런 데이터의 수집, 그다음 직접 활용을 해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것을 통하면 이것을 활용하고 이것에 대한 것 공유하기 위해서 대기업이 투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관련돼서. 그래서 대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 기반 인프라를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를 조성해서 만들어내고 그걸 통해서 대기업도 같이 투자하고 대기업 본사도 같이 들어와서 그 다음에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지금 안정적인 대기업 유치를 해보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지금 말씀하신 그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이라든가 대기업들 중에서 혹시 이 그 공약에 대해서 좀 뭐랄까 좀 관심을 갖거나 아니면 또 어느 정도 협의가 됐거나 이런 부분은 좀 있으신가요?
네, 있죠. 지금 대기업 중엔 두 개, 지금 이 데이터 사업과 관련된 그리고 데이터를 활용하는 4차 산업에 진출하기 위한 대기업들이 내부의 기업 구조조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대기업으로는 기본 출발점은 많이 구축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한 두 개의 기업으로부터 같이 좀 협의를 한 바가 있고요. 그다음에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은 구체적으로 협의되지 않았지만 이것이 유인 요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라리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 같은 경우 유치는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기업에서는 상당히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여기 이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가 조성되면 슈퍼 컴퓨팅 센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가격이 높다. 요즘 많이, 많이 이제 저렴해지긴 했는데 이것을 활용하기 위해서라도 대기업들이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고 지금 두 개 기업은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공동 투자 의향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 사이언스 파크는 순수하게 기업을 유치하는 쪽이죠. 그러니까 뭐 하남시라든가 뭐 경기도가 어떤 개발을 하거나 이런 쪽은 아닌 쪽인 거죠.
아니죠. 같이 하남시도 같이 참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정부하고 협의를 통해 가지고 정부의 투자도 유인해 내야 하고요.
같이 가는 건가요? 아, 참여하는 거고.
경기도도 당연히 같이.
그럼 이제 약간 그 공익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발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민관 그리고 기업이 같이 구축을 하고, 이것을 하려고 한 기업 유치는 굉장히 수월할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응급의료센터를 갖춘 종합병원 유치입니다. 이게 사실 지금까지 뭐 종합병원 유치가 뭐 굉장히 어렵지 않았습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었지만 인구도 적고 인근에도 강동이나 송파에 종합병원들이 많기 때문에 대형병원 유치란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게 그 시민들이라든가 전체적인 의견입니다. 근데 당선자께서는 종합병원을 유치를 하시겠다고 공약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 하남시 숙원 사업이기도 한데요. 이거는 또 이제 병원 재단이라든지 병원 운영자 측과의 이해관계 문제도 좀 있습니다. 수익성 문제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 대학병원이라든지 우리가 초대형 종합병원을 유치하는 게 쉽지 않았고, 그건 조금 지금 현 시기에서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대체적으로 인구 40만이 좀 넘어서야 일단 초대형 종합병원이 관심을 갖고 대학병원도 그런 기반이 있어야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하남시 가장 문제는 3차 의료기관이 없어서 시민들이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3차 의료기관도 중요한데 또 중요한 게 3차 의료기관이 갖고 있는 응급 대응 능력입니다. 그래서 응급 의료센터를 갖고 있는 병원을 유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규모가 좀 작다 하더라도 종합병원에 응급 의료센터 기능을 가져야 하고, 또는 지금 우리 감염병 문제로 우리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 감염병 대응 능력을 갖춘 종합병원을 만드는 겁니다. 그럼 이 대통령께서도 그 기자회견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쨌든 이제 이 바이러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굉장히 큰 어려움들을 몇 차례 겪지 않았습니까? 사스, 메르스 등 지금 코로나19까지. 그래서 감염병에 대응할 수 있는 체계의 병원 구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남시가 제가 1차적으로는 초대형 종합병원이 아니더라도 응급의료체계하고 감염병 대응 체계를 갖춘 종합병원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규모가 수익성이라든지 이해관계 때문에 규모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규모가 적다 하더라도 두 가지 기능은 반드시 갖춘 병원을 유치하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이번 코로나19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지원이 많이 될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유형적인 조건은 많이 갖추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그 당선자께서 말씀하신 주된 내용은 이제 감염병 대응 능력, 그다음에 응급 의료 체계를 갖춘 병원. 사실 이 부분이 의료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일반 진료는 사실 뭐 어디 가서 받아도 되는데 이 부분을 갖출 수 있는 뭐 중형 병원이 되더라도 유치를 하시겠다는 뜻으로 이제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하남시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해서 음압 선별 진료소를 이미 우리가 일찍 제일 먼저 만들었습니다.
예.
사실 하남 보건소가. 그러면서 우리가 어쨌든 코로나19에 대응하는 우리 하남시 공무원들과 우리 의료인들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셔서 이 선차적인 경험과 학습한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것들을 잘 살려서 하여튼 이 감염병 대응 체계하고 응급 의료 체계를 갖춘 이것이 규모의 문제가 만약 수익성이라든지 이해 문제로 좀 한계가 있다면 그 규모는 그 적절히 맞춰서 두 기능을 반드시 포함하는 병원을 유치하겠다는 게 생각입니다.
아, 예. 다른 질문도 좀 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이제 여기서 뭐 대충 큰 틀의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다른 질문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끝입니다. 이제 끝인데 이제 21대 국회의원 당선자로서 지금 코로나19로 힘들게 겪고 있는 우리 하남 시민과 국민들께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하남 시민 여러분 진짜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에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분한 사랑을 주셔서 그렇지만 그 사랑이 저에게는 큰 책임과 그리고 시민들에게 잘 봉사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선거가 됐었습니다. 출마한 저도 그렇지만 같이 이 총선 과정을 함께 해주셨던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선거 관계자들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가 이제 단순한 감염병 차원의 문제를 넘어서 누구나 다 공감하듯이 세계의 질서와 경제 체계 자체를 바꾸고 지금 세계 질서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잘 활용하고 위기에 잘 대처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국격을 새롭게 하고 대한민국이 새롭게 세계 속으로 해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야 하고요. 특히나 우리 감염병 대응과 관련돼서는 전 세계인들이 한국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한국의 모범적인 방역과 그 극복하는 과정, 또 포스트 코로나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세계인들에게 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잘할 수 있고, 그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방역과 그다음에 새로운 포스트 코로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국가로 주목받을 것입니다. 이 하남 시민들 중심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아직도 좀 여러 가지 우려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태원 클럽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지역 감염 문제가 또다시 우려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 방역 수칙 잘 지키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하나 서로 연대하고 격려해서 반드시 여기서 차단할 수 있게끔 모든 국민들 그리고 우리 하남시민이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 하남시민 여러분, 우리가 큰 일이 너무 많습니다. 하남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통 인프라 잘 구축하는 문제, 그리고 국제 도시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관문을 만드는 문제, 그리고 이 대기업 유치라든지 세수 확장을 통해서 자족도시 기반을 만드는 문제, 그리고 우리 3기 신도시를 어떻게 잘 구축해서 하남시가 20년, 30년 뒤에 새로운 모습으로 갈 수 있느냐 하는 문제 등 여러 가지 산적한 과제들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하남 시민들의 성원에 충분히 보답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하남 시민들만 바라보고 또 하남 시민들의 연대와 격려, 그리고 융합하고 통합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 난제들을 잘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고 저도 모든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남 시민과 함께 하남의 새로운 발전, 그리고 하남의 새로운 사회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최종윤 당선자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하남TV 우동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최종윤 당선자가 공약하신 공약 내용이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